대부분은 이제 신형 기계 이제 두 가지로 있는데 어느 정도 적당히 가운데에서 본인이 찾아보는 게 좋다. 신체에서 떨어진 상태에서 손가락만, 화면에 이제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자이로스볼이라고 공이 있는데 여태까지 한 명도 부러진 적이 없고요. 안녕하세요, 승민쌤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악력, 악력에 대해서 이제 운동하는 방법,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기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일단 악력기를 보시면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제 팝스 측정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새는 이제 공무원 시험에서도 많이 측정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기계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구형 기계고요. 대부분은 이제 신형 기계 이제 두 가지로 있는데 구형이나 신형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립감도 없고 기록에서도 큰 차이는 안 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떤 기계든지 이제 본인이 많이 접할 수 있으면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이제 악력기를 보시면은 여기 사, 오, 육, 칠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 기계 가운데를 돌리시면은 이 당기는 부분을 위로 당길 수가 있고 밑으로 내릴 수가 있어요. 이거는 어디가 좋다는 없고요. 본인이 사, 오, 육, 칠 아니면 그 사이 사 점 오, 오 점 오, 육 점 오 사이를 찾아보면서 본인이 가장 잘 나오는 구간을 찾아서 알고 있으셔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너무 이 당기는 부분이 이 바랑 당기는 바랑 가까이 있으면 기록이 크게 나오진 않으니까 어느 정도 적당히 가운데에서 본인이 찾아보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어, 너무 길게 긴 시간 누르신다고 기록이 좋은 게 아니라 한 번에 짧은 힘을 크게 빵 주셔야지 큰 좋은 기록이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턱걸이를 하고 와서 제가 지금 악력이 많이 안 좋아졌는데, 저 같은 경우 일단은 자세를 보시면은 손을 뭐 왼손으로 뭐 손목을 잡거나 이런 거 다 안 되고요. 오른손, 오른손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기계 옆에, 오른쪽 허벅지 옆에서 당기셔야 되고, 이 기계가 또 뭐 신체에 닿으면 안 돼요. 신체에 닿아서 뭐 누른다거나 이런 건 안 되고, 그냥 신체에서 떨어진 상태에서 손가락만 닿아야 되고 왼손은 가만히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당기겠습니다. 어, 기록이 지금 나왔는데요. 기록은 제가 지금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laughs> 기록은 지금 많이 안 좋아서 못 보여드리고요. 어, 악력을 많이 좋아지는 이제 팁을 말씀드릴 건데요. 어, 다 아시겠지만은 악력기 뭐 있으시죠? 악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악력기는 그냥 공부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돌아다니실 때 주머니에 넣고 집에서 티비 보실 때 계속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요. 악력 같은 경우는 따로 뭐 어떤 운동을 한다고 좋아지는 건 아니고 악력기가 가장 효과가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자이로스 볼이라고 화면에 이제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자이로스 볼이라고 공이 있는데 그 볼을 잡고 손목 강화를 하면서 악력을 키우는 기계도 있어요. 보통 한 만 원 정도 하는데 어, 그 정도 가지고 악력이 필요하신 분은 연습을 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뭐 악력기도 없고 자이로스 볼도 없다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푸시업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푸시업 같은 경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악력 이제 키우는 푸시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 푸시업이랑은 똑같습니다. 기본 푸시업이랑 똑같은데 여기서 손 모양이 조금 달라집니다. 손 모양 같은 경우에는 닭발 모양으로 푸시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릎을 대시고 준비를 하시고요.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무릎을 떼시고 손가락이 손가락 끝에만, 끝부분만 바닥에 닿게 준비를 해주셔서 푸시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세 개를 했는데요. 보편적으로는 열 개 정도를 추천드리고 열 개, 아홉 개, 여덟 개 하면서 순차적으로 조금씩 해주시면은 여기 손가락 끝이 정말 아파요. 손가락이 정말 아픈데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부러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절대 안 부러집니다. 여태까지 한 명도 부러진 적이 없고요. 어, 자기는 기구가 없을 때는 이렇게 푸시업을 하시는 거는 정말 악력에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악력 해주시기 전에 뭐 이것만 운동을 해주시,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 준비 운동, 마무리 운동을 꼭 해주시고 푸시업 했을 때도 손가락 마사지 해주시는 거 잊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으로 오늘 수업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